짠!
드디어 칼리아리를 떠난다.
뭔가 엄청 많이 흔들려요. 힘들다고 빨리 말해주지.
선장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사람들 다 살려내야 될 거야.
아빠한테 키워주는 것처럼 먹고 자고 싸고.
바람이 좀 약해지니까 이제 본색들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아라파니 현재 위치하고 타노아의 현재 위치를 패친들에게 알렸습니다. 코스를 조금 남쪽으로 내려가는 바람에 지금 북쪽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좀 벌어졌네. 지금 다 열심히 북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크루들이 어저께 저녁에 좀 살아나던데요. 어저께는 3일째 딱 되니까 다들 슬슬 살아나더라고요.
괜찮아요 오늘은?
네, 오늘 괜찮아요.
아, 다행이네요. 이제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죠?
네, 아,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송인아 씨가 살아나가지고 전원 다 회생했습니다. 기사회생. 역시 바다는 잔잔해지면 다 살아납니다. <laughs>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다시 부활시켜주는 생명의 요리입니다.
딴 데를 하는 게
우리가 닭다리니까 우리 때문에 눈치 볼 일은 없겠다.
닭가슴살 좋아하는
가슴살 좋아하는 사람들 있어요.
다들 저기 아라파니오를 한번 데려다 놨다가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 훈련을 좀 시켜서 먹을 때만 짹짹거리는 참새들.
아, 김치까지. 너무 맛있어.
와, 맛있죠? 닭백숙의 신김치가 최고야.
닭백숙을 먹게 될 줄이야.
아까 페북을 보는데 누군가가 행복하다라는 말을 썼더라고. 얼른 좋아요 눌러줬어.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이런 바다에 와서 이렇게 아유, 맛있는 닭백숙을 어떻게 먹어, 그죠?
모든 걸 다 갖춘 행복인 것 같아요. 행복의 요소들을 다 갖췄던 것 같아요.
지금 행복하신가요?
그럼요. 최고죠.
선장님 여기 포토존이요.
포토존, 그래. 오! 오! 아, 좀 더 있다 찍어, 좀 더 있다.
사진작가 모시겠습니다.
이게 약간 옆모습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기자회견 같다, 기자회견.
이제 그만 찍어.
<laughs> 이거 괜찮다, 이거. 처음엔 다들 사진 안 찍는다더니 다들 욕심 생겨가지고.
아니, 나
어차피 얼굴 안 보이니까.
찍어줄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실루엣만 보니까 비슷해.
지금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지금.
나 제일 잘하는 거 내 걸 할래. 어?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다시 한번.
이거 생각하는 사람 포즈?
라스트.
모자 쓰는 게 나?
안 쓰는 게 낫지. 딱 사람 실루엣.
딱 좋는데?
아니, 사람 실루엣만 나오지.
<laughs> 우리
나 금리 하나 해줘, 금리. 그게 나오지?
아니, 이 사진 나중에 보내줄 때 누가 누군지 몰라서 못 보내주겠다.
저도 하나만 찍어주세요.
저기 이거 하나만.
<laughs> 아니, 이거 잠깐 이거 안.
아니, 한번, 아니, 노래 부르는 거 한번.
빼고, 빼고, 빼고.
아.
오, 지금 선생님 제대로 찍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오.
어떻게 시크하게 찍을까요?
우리 두 가지 버전으로 찍을까?
입항 준비하느냐고 스페인 깃발 달고 있어요. 아.
입항합니다. 와, 육지다!
그러다가 이제 뒤로.
그대로 대구로 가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절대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저는 말라가까지 갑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지금 사기 충천에 있습니다. 발렌시아의 시장에 가서 지금 빠야를 먹겠다고 <laughs> 각오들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목욕하고 싶대요. 목욕탕이 없을 것 같아. <laughs> 좋은데요? 네, 며칠 만에 항에 들어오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무사히 정박하셨습니다.
아, 고생들 많았습니다. 첫 항에 이렇게 고생들 하고 이제 완전히 뱃사람들 다 됐는데? <laughs> 샤워를 먼저 하고 올까?
하고 일단 하고 올까? 네.
오케이, 오케이.
개운하게.
샤워실 가자, 샤워실. 드디어 아라파니의 모습이, 예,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생했다. 운전 잘하는데 이제? 어? 이야, 고생했어요. 이거 드릴게, 이거.
네.
<laughs> 아니, 어떻게 하루를 더 늦게 와. 아유, 진짜. <laughs> 와, 우리 아라파니 식구들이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아, 이제 전원 다, 예, 발렌시아 항에 입항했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 왔어요. 정말 우연히, 아니, 정말 우연히 만났는데 할아버지께서 3시간 동안 같이 다니면서 설명을 다 해주셨어요. 그거를 네.
스페인 사람이야. 이 나라 사람들이 그런 정이, 열정이 좀 있나 봐.
그쵸. 근데 그 당시는 작년 여름이라서 제가 스페인어를 하나도 못 알아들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설명을 해주시느라 그거를 기억하고 이제 오시는 분들마다 저도 같이 설명을 하고 있는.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여기예요. 이제 여기 가시면 보시게 되는 게 세상에서 두 번째로 가장 좁은 아파트가 있어요.
네. 네.
가장 좁은 거는 브라질에 있고요.
네.
여기 있는 게 바로 107cm의 폭으로 생긴 가장 좁은 아파트입니다.
오, 진짜 좁아요.
오, 말도 안 돼.
팔도 한 번에 못 뻗으세요.
6층짜리인데.
네.
와.
가서 이제 뭐 사진 찍으실 때 무조건 포즈는 이렇게. 그래야 이제 아, 이게 그렇게 작은 집이구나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니까.
와.
그럼 여기 누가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얘는 왜 이렇게
네. 그냥 제가 볼 때는
공간 활용 측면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덕분에 아주 이 발렌시아를 굉장히 잘하세요. 교환유학생으로 와 계시대요. 그런데 덕분에 지금 발렌시아 관광을 아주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설명과 곁들여서. 저랑 같이 배 타고 가시죠.
<laughs> 아, 저야 영광이죠.
그래서 말라가까지 3일이면 가요. 3일이면.
<laughs> 아, 저야 영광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사니까 내일 같이 출항해서 3일 동안 바다 내려가 말라가에서 내려드릴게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오, 웰컴.
환영합니다. 아, 적극적인 선택에
룸메이트, 룸메이트. 아니, 야타족도 아니고.
아, 진짜 룸메이트 생겼네.
아, 좋아요.
영화 씨.
제가 스피네커랑 맨날 잠들었거든요.
<laughs> 계속 혼자 잤거든요, 방에.
제네카랑.
아, 네.
뭐 좁지만, 예, 굉장히 불편하고 멀미할지 몰라요.
아, 그래도.
하지만, 예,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죽도록 고생하면 뭔가 또 다른 게 보일지 몰라요.
네. 아, 이런 기회가 언제 또 찾아오겠어요.
예, 아,
네. 아.
역시.
이런
언제 만난 사이시죠?
좀 전에요.
방금 만났습니다.
좀 전에요.
아, 이렇게 쉽게 요트에 태워가도 되는 건가요?
말이 통하잖아요.
아,
예, 이건 마음이 통한다는 거거든.
어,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여행의 재미. 예.
음.
또 금방 만나서도 함께 할 수 있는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 아니에요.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정말 영광이에요, 선장님.
야, 저는 이제 앞으로 그 성함이 이지은 씨라고 그랬죠.
네.
예, 이지은 씨와 함께 그 새로운 크루가 생겼습니다. 오늘 오, 크루들이 갑자기 늘어났어. <laughs> 아라파니도 도착을 했고요. 또 이제 크루들이 왕창 확보된 상태에서 두 척의 배가 이번엔 동시에 달립니다. 이야,
요트로 세계 일주를 하시는 분들의 일부분이 되어서 잠깐이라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선뜻 다가왔는데 거절할 이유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지금 아라파니 모습을 보니까 저 배 가지고 제가 똑같은 배 가지고 그 논스톱 세계 일주 했잖아요. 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아, 저런 모습으로 달렸겠구나 싶더라고요. 감회가 새롭네요. 저는 이제 이 배를 또 책임져야 되니까 제가 두 대 이렇게 한 발씩 <laughs> 운전할 수도 없고. <laughs> 재은 씨, 어때요? 이렇게 처음 요트를 타고 나온 기분이?
너무 또 이렇게 바다에서 육지를 보는 건 전 처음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네, 그쵸.
그래서 배 타고 나오지 않는 이상.
배를 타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 내가 밟고 사는 땅을 사실 평소에 볼 일이 없어. 그래서 객관적으로.
네.
아, 그러네. 우리는 그냥 당연하게 여기는 건데.
그래서 막 사진 찍어서 자랑하려고요.
해야지, 해야지. 친구들한테.
<laughs> 자랑하려고요.
나 나왔다, 이러고.
네, 그럼요.
<laughs>
아마 연락은 안 되겠지만. <laughs> 너무 예뻐요.
바다에서 보는 해가 어떻습니까?
더 예뻐요. 아, 대박이다. 새해를 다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아, 올해는 부디 소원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바람 세지 않으니까 제노아 다 펴도 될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름 절약해서 다니자.
네, 알겠습니다. 바로 빼겠습니다.
오케이.
정우야, 이제 바람 좀 자는 것 같다. 일어나서 정신 좀 차려. 어? 누워있으면 그냥 매냥 그럴 것 같아. 바람 좀 쐬우고.
멀미로 꼼짝 안 하던 정우가 이제 막 일어났습니다.
아, 찍고 계시네.
어?
우리 아라파니는 tacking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tacking을 안 하네요. 아라파니 tacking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Tacking 준비!
Tacking 준비!
에이, tacking!
검은색 저게 문인데 문 같은 걸 어떤 식으로 댕기는 거예요? 지금 이 앞에 마리나가 있는데 여기에 지은 씨도 일정 때문에 오늘 더 많이 가서 헤어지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에 지은 씨 모셔다 드리고 이 마리나 들어가기 위해서 육지에 가까이 붙게 되면 그 파도가 계속 마리나 쪽으로 치는데 그 마리나 바로 앞에는 절벽이 있거든요. 좀 위험한 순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을까, 그 김진 형이 아마 지금 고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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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은 씨 이불 다 놓고 이제 일어나세요. 신발 신고.
짐 같은 거 있어요?
가방.
네, 가방.
네. 아마 막 뛰어내리고 우리는 바로 빠져야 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실 온통 가방 안에 세면도구밖에 없는데 한 번도 못 쓰고 짐이 근데 푸른 짐도 없어서요. 그냥 온 그대로 갑니다.
하루 만에 가게 되니까 좀 아쉽긴 하다. 그렇죠?
네.
우리 한 3, 4일 정도는 최소한 같이 타봐야 좀 힘든 것도 알고 즐거움도 알고 할 텐데 제일 어려운 코스 딱 타고 가네.
그래서 재밌었어요, 저도. 재밌었고 새로운 경험이었고 아쉽고 그래요.
네, 좀 아쉬워 진짜. 아, 시험만 아니었으면 그쵸?
그러니까요.
저기까지 말라가까지 가면 딱 좋은데.
그러니까요.
뒷사람이 먼저 뛰어내려서 뒤에 빨리 걸어야 돼. 뒤로 가서.
네. 안녕하세요.
선장님 좋은 여행 되세요.
아유, 예. 고생 많이 했습니다.
또 봐요. 언제 만날지 모르겠네.
저는 adiós. Hasta luego. 다음에 봐요. Hasta luego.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가는 거 찍으면
<laughs> 발 아파 빨리 가요.
안녕히 계세요.
네.
그런데 사실은 좀 날씨가 더 좋았으면 아름다운 세일링이 됐을 텐데 뭐 마파람의 폭풍이니까 좀 어려웠죠. 그래도 새로운 경험을 했다는 것으로 만족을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좋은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항구까지 들어가서 한 사람 내려주고 와도 아직 아라파니는 안 오네요. <laughs>
고무보트는 왜요?
아, 저기 저쪽 배에 그 김영아 씨가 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저기 이지은 씨 내렸으니까 이 배로 다시 온다 그래서 데리러 가려고요.
그냥 아라파니 타고 가면 안 되나요?
근데 말라가에서 또 집에 가니까 여기서 또 며칠 놀게 해주려고요.
<laughs> 아라파니에서는 못 놀아요.
네? 뭐 여기 오고 싶어 할 것 같아. 원래 1박 2일만 거기서 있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줘야죠.
예.
얼마나 또 야, 저기 여기 어?
한시 방향이 보이네요. 한시 방향.
보여?
아, 예, 보입니다.
아, 보이네. 오.
냄새가.
좀 많은 거 아니에요? 우리 인원에 비해서?
인원이 지금 11명인데요.
11명이요?
예. 우리 배 7명, 아, 6명, 저쪽 배 지금 5명.
아, 아라파니까지 이거 들고 가시려고요?
예. 덜어가지고 갖다 줘야죠.
이야.
근데 국물이 많으니까 변비들이 없어요. 그리고 몸이 쫙 풀어지고 추위 없어지고, 겨울철엔 최고의 메뉴인데. 이야. 자, 주세요.
물병 있으세요?
예.
영아 씨 오면 어떻게 환영식을 할까요?
환영식이요?
아, 환영식이요.
어디 갔었니?
<laughs> 그래도 1박 2일 동안 없었는데.
안 보이더라? 멀미였니?
<laughs>
아니야, 저쪽에서 되게 약간 공주 대접받고 있다가 오히려 또 우리가 환영이 아니라 <laughs> 아쉬워할지도 몰라.
여기 와서 다시.
아, 박수와 함께 무릎을 꿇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양옆에서 이렇게.
팀장님이? 그럼 우리는 옆에서 박수 치고.
우리는 둘 다 이렇게 셋 다 무릎 꿇고 박치면서 올라가시라고 딱.
셋 다? 하면
오신다, 오신다.
아이고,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와. 와.
저 왜 가져왔었네?
그러니까. 아, 이거는 왜 가져가셨어?
아니, 가져가라고. 가져갈 때는 가져가라고 그래놓고.
고생하셨어요. 아니, 가서 아니 공주 대접 받다 여기로 오신 거 아니에요? 오기 싫었는데.
짐짝이었어, 진짜.
저희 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우와, 환영합니다.
원래는 선장님이 말라가에서 그냥 이렇게 하시려다가 속옷이랑 1박 2일만 챙겨갔다는 소리에 <laughs> 그럼 여기서 멀미는 안 했어요, 거기서?
아, 나 엄청 했죠. 계속 잤어요.
아, 그쵸. 난 저곳이 안 할 줄 알았는데.
근데 처음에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표류되는 거 아닌가 진짜. 여기에 표류되는 거 아닌가.
Welcome, welcome. 우리 식구들 집 나간 딸이 돌아온 것 같아.
고생하셨어요.
집 나간 딸.
집 나간 딸. 집 나간 딸 고생했어, 고생했어.
잠시 다른 배에 정신이 팔려서 <laughs> 갔다가 고생하고 돌아온.
영아 씨.
어떡해.
몰라. 웰컴. 고생 많았어.
딴 데 갔던 것도 아니고 아라파니 갔다는데.
아, 이게 뭔가 그래도 막 며칠간 동고동락했다고. 아니, 탄화가 눈에 보일 때는 마음이 편안해요. 막 내 사진도 찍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눈에 안 보이니까 뭔가 불안하고.
빨리 밥 먹어, 밥 먹어 이제.
집에 들어온
배식, 배식. 밥 풀고.
배식?
네.
제가 없어서 즐거우셨어요?
아니, 그런 질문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없으니까 얼마나 서운한지.
지금
아니, 아침에 소리가 안 났어요, 그죠?
징징 짰어.
아, 이래서 아침에 안 나니까.
제가 언제 그렇게 웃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늦잠을 잤습니다.
오케이.
아.
와, 진짜 맛있겠다.
자, 밥 먹읍시다. 밥 먹읍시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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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오, 신난다.
와우. 이제 드디어 다 모였다 또.
오늘도.
아니, 저는 아까 멀미 때문에 자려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윤 선장님께서 영화 씨 아무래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내일 봐야 될 것 같아. 그러시길래 그 정신없는 틈에 이렇게. <laughs>
근데 지금 바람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이 마파람에 가봐야 시간 손실이 너무 큰 거야. 그래서 아예 여기서 잠을 자면서 그냥 바람이 바뀌면 그 바람을 타고 빨리 가자. 그래서 여기 자리 잡아버린 거지. 한잔하고 푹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떠나자 이거지.
진짜 계획대로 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바다에선 특히.
자연.
제가 또 뭐지? 문장을 하나 생각했는데 <laughs> 세일링은 바다와 바람과 사람이 만드는 예술이다.
그럼.
아, 진짜 이게 예술가구나. 예술가구나.
예술한.
진짜. 그걸 알았어.